자, 저희 먼저 인사부터 드려볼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메이딘입니다.
자, 오늘 메이딘을 처음 보는 분들이 많으실 테니 미유부터 각자 인사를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메이딘의 미유입니다.
안녕하세요, 다솜입니다. 안녕하세요, 메이딘의 리더 마시로입니다.
안녕하세요, 메이딘 예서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메이딘 세리나입니다.
와, 서강대 학생분들 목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너무 놀랐습니다. 여러분, 축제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네, 저희가 처음으로 서강대학교 축제에 오게 되어서 정말 기대를 많이 했는데 생각한 것보다 훨씬 많이 열기가 많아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게 뭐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방금 보여드린 오프닝 곡은 그 듀스 선배님 명곡 사랑 두려워 메이딘이 커버를 한 곡인데요. 리메이크를 한 곡인데요. 어떠셨나요?
네, 메이딘의 사랑 두려워 어때요?
<laughs> 어때요?
어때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럼 <laughs> 다음으로 가볼까요?
네. 네, 좋습니다.
좋아요.
여러분, 저희 다음 곡은 더 신나는 곡 준비했으니까 많이 호응 많이 부탁드립니다. 다음 곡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네, Starlight Uno 두 곡 이어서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잘 즐기고 계신가요? <laughs> 와, 감사합니다. 멤버들은 어때요?
좋아요!
<laughs> 좋아요?
맞아요. 아니, 저희가 처음 시작했을 때는 완전 막 어둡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마지막 곡 할 때쯤이 되니까 엄청 어두워져가지고 되게 색다른 느낌으로 축제를 즐기고 있습니다.
저는 무대도 신났는데 오면서 반짝반짝한 부스들이 눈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학생들 목걸이가 부스들.
부스들. <laughs> 뭐가 제일 좋았나요? 부스 뭐가 제일 좋으셨어요? 아직 안 드셨나? 아하, 메이딘.
아직인가? <laughs> 메이딘이라는 부스가 좋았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 곡이 <laughs> 마지막 무대만 남았는데요. 마지막까지 재밌는 축제를 즐겨주시고 저희 MADEIN 앞으로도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곡 MADEIN 들려드리면서 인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메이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축제 재밌게 즐기세요.
감사합니다.
같이 즐겨주셔서 감사해요. 저희 다음에도 불러주세요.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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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다음에 또 봐요.
바이바이.
안녕.
감사합니다.
와, 정말.